안녕하세요. 슈카맨 토마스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4 3.0 SDV6 SE 진청색 모델입니다. 67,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디젤 엔진입니다. 외관 보시겠습니다. 2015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디스커버리라는 글씨가 굉장히 큼지막하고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휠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진청색이 아주 유니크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3000cc 디젤 엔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 굉장히 넓고 안쪽도 베이지색으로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고요. 디자인도 고급스럽습니다. 캠핑이나 여행 가기에 적합한 그런 디자인의 그런 공간입니다. 내부 보시겠습니다. 이 가죽과 우드 장식이 고급스럽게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도 크루즈 컨트롤과 이 클락션이 여기 가운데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도 투톤의 갈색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고요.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보겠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 투톤의 갈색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내부도 넓고 안락한 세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썬루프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 오토허브고요. 조이모터스로 문의해 주십시오.